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여기 지금 히카마 수확이 지금 이 한참이에요. 와, 올해는 조금 잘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늦게 지금 이거 히카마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 요것만큼만 남고 나머지 다 캐셨네. 벌써 다 캐셨네. 와, 가봐야겠어요. 어머, 히카마가 요새 올해 큰가요? 작은가요?
작아요, 작아.
좀 자라요?
네.
맛은 더 있다면서?
네, 맛있어요. 맛은.
글쎄, 맛은 더 있다면서요. 와, 한번 캐보시죠 뭐. 아유, 세상에 히카마가.
이게 칡냄새가 작년보다 더 나.
아, 어머, 어머나, 왜 이렇게 생겼어? 어머, 올해는 이렇게 생겼어? 어머.
올해는 종자가 씨가 좀 틀린가 봐요.
아, 히카마 씨가 좀 잘른가 보다. 어머, 인삼 냄새가 나요?
아, 칡 냄새가 좀 진해.
아, 칡 냄새가. 아, 그렇구나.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렇게까지잖아요. 이렇게 바나나 까지듯이 껍데기가.
아, 어머, 어머.
이렇게. 이렇게 까졌는데 지금 내가 히카마 캐는 중이라 손에 흙이 묻어가지고.
어머. 괜찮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김 선생님이 한번 잡숴.
네, 제가 먹어볼게요. 어디 갔다 오면서, 자, 여러분 이거 히카마 캐시는 거 보면서.
칡냄새 확 나지.
아? 응? 응? 이거 칡하고 칡 같아.
칡냄새가 확 나요, 그치?
뭔 일이야 이거? 전분이 굉장히 나오겠는데?
거기서 하지 말고 좀.
맛있다.
여기가
네.
어머, 진짜 맛있다. 어머.
먹는 이기는 그냥 조그마니까 먹기는 더 좋아요. 한 번에 먹고.
어머, 웬일이야?
한 번에 먹고 먹기는 더 좋은데 이제 우리가 양이 안 나오지. 그리고 이거 칡을, 이거 히카마를 이거 솜털을 떼어서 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솜털을 떼면 꺼풀이 벗어져.
아.
그래서 이 솜털까지 그냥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솜털을 떼면 다 이게 꺼풀이 벗어져 가지고.
이 꼬리도 근데 떼면 안 되겠는데?
꼬리도 떼면 안 돼요. 이렇게 그냥 줘야 돼. 이렇게까지잖아, 이렇게. 이건 뭐 하루 종일 캐면서 먹어도 속도 시리지도 안 하고 편하더라고, 속이.
와, 어쩜 이렇게 맛있어?
이거는
이게 작년 거는 칡 냄새가 이 정도 안 났거든요.
응.
근데 올해는 칡 냄새가 확 나면서.
작년엔 배 냄새가 많이 났던데.
이 동그랬잖아. 근데 올해는 이렇게 찔찔하니 크더란 해갖고 먹기는 좋아.
응. 근데 종자가 다른가 봐.
예, 종자가 다른가 봐, 히카마래도.
너무 맛있다.
그거 먹고 이거 잡숴. 나 오늘 몇 개 먹었나 몰라.
<laughs> 이거 히카마예요, 여러분.
아니 왜 유튜브 찍으니까 갑자기 더 조그매져?
네?
유튜브 찍으니까 왜 히카마가 더 조그만 것만 나와?
근데 여러분, 이게 히카마가 작년 거는 배 냄새가 이게 숙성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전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는데, 가루가? 이거 위에가 약간 신이 있다. 이런데.
아니, 저는 그건. 김 선생님.
네.
우리 이런다고 이 연유 소주 갖고 오는 거 좀 봐, 유튜브면.
어머! 어머! 소주도 새참으로 소주 갖고 오시네. 소주 한 주로다가 이거 딱 좋겠다. 응?
아니 글쎄 여기서 캔다고 동네 사람 이렇게.
어머! 감사합니다.
가정이 아빠 팬이에요.
어머! 아니, 사장님 언제 이렇게 팬클럽을 또 만들어 놓으셨어? 응? 어머.
가운데 사니까 동네 사람 하루 종일 참 갖다 주시네. 자요 엄마가 두 번이나 갔다.
이거 봐요, 여러분. 나 이거
많이 나와? 많이는 안 나와? 네. 아유, 어제 배달 어제 배도 쳤냐면 황송이. 네. 어제는 엄청 안 나왔어. 여기 좀 찍어봐, 여기 김 선생님 여기 이거.
응? 여기는 또 조금 크네. 아, 조금 큰 것도 있고 잘 자란 것도 있고. 여러분, 이게 지금 캐시는데 작년보다는 양이 많이 안 나와서 아유, 돈이 되려나 모르겠네. 농민들이 돈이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응? 이 히카마는, 여러분, 히카마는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들어가요, 여러분. 제가 한번 저기 캐는 데를 한번 가볼게요. 차에다 실어놓은 거. 많은 양은 아닌 것 같아. 맛있다. 두 개 먹었는데 <laughs> 더 먹고 싶으네. 여기 보세요. 이게 단 것 같으네. 어? 오늘 하루 종일 캐신 거 이거네. 어? 작은 것도 다 들어가 있고 큰 것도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 요거는 당뇨 있으신 분들이 가장 좋아요. 그냥 드시기에도 좋고 생으로 드셔도 되고, 이걸 가루로 내가지고 여러분 전도해서 드시고 미숫가루처럼 타서 드셔도 되고, 이게 고혈압, 위, 장, 대장, 피부 미용에도 탁월하고 여러분 변비에도 좋고, 이게 감자 맛도 나고 호박 맛도 나고 배 맛도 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칡맛이 많이 나네. 칡맛이. 어쩜 이렇게 칡맛이 날까? 이 멕시코 감자 히카마, 여러분 지금부터 다이어트에도 좋고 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 많이 지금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 요거 뭐라 그럴까, 깍두기도 해서 줘도 좋고 채장아치도 좋고 전도 좋고 다 좋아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저는 또 가서 <laughs> 또 하나 또 먹어야겠어요. 와, 여러분 주문하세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히카마 주문 들어갑니다.
에?
아니요 여러분, 아우 이거 맛있게 생겼네. 이거 김치도 세상에, 이거 봐요.
<laughs>
이거 여러분 히카마 지금 캐신다고 동네 분들이 이렇게 그냥 오며 가며 가져오시네. 이거 또 팬클럽도 생기셨대요. 유튜버도 아닌데. <laughs> 와, 그 배처럼 이렇게 드시니까 맛있는데.
연어가 엄청
와, 그러게 여기 히카마 안주로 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 사장님 히카마 드셔보셨어요?
예, 예.
<laughs> 자, 네, 히카마 저도 하나 빨리 먹어야겠어요.
작년보다 훨씬 나아.
얼른 부지런히 먹어야지 또 안 주실 거 아니야. 지금 여기서 안 먹으면 또 부지런히.
안 드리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얼른 먹어야 되겠어.
얼른 빨리 끝내고 이거 고기 잡.
아우, 예, 예. <laughs> <laughs> 와, 이거 얼른 또 하나 까먹어 봐야 되겠어요. 큰 거는 안 되고 작은 걸로 하나 이거 가져가서.
깐 거 있잖아.
응?
깐 거.
있는 거 샀나 봐. 우리 비계 없는 거 하느라고 일부러 사태
깐 거 드릴게.
가만있어 봐, 이거. 이게 안 좋은 거잖아, 이게?
응.
이걸 먹어야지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군뱅이가 파먹.
파먹으면 어때요? 응? 우리는 이런 걸 먹어야지 그랬다. 저건 팔고.
여기 있어.
그지?
아니, 먹을 건 먹고 바로야지. 그렇다고.
아니요. 우리는 이런 거 먹어야지. 응?
김 선생님 돈이라고 또 먹는 것까지 이런 거 준다고 혼나.
아우, 아니요. 아우.
혼나.
아니요. 무슨 이런 것까지 주냐. 이거 얼마나 맛있는 거 이게. 아니, 근데 올해는 왜 칡냄새가 나냐 이거? 응?
그러니까 이게 씨가 작년 가고 확실히 틀려.
응. 그 택배비 포함해서 35,000원.
35,000원. 10kg.
아우, 10kg에 35,000원이래요, 여러분. 자, 히카마 너무 많이, 아주 그냥 전화에 80%는 히카마 얘기만 해, 지금 다. 어? 저한테 전화 오는데 80%가 히카마 얘기만 하거든요. 자, 여기다 잘라 놓으세요. 아유, 우리 흙도 먹고 그래야 되는겨.
아유, 손이 안 깨끗해서.
이런 데서는 흙도 먹고 그래야 되는겨. 그지요?
아유,
들판에서는 흙도 먹고 그래야 되는겨.
그래서 새끼라 그래야 또
글쎄.
어휴, 엄청 부드럽다.
글쎄, 여러분이 드시게 한 박스씩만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아. 두 박스는 안 되고 드셔보세요.
먹었어요.
아우.
눈 먹어야 이거.
먹어봤어요.
양이 많더라고.
뭐? 아유, 버려요, 그거는. 응.
안 버려요.
아니, 근데 이거 좀 숙성시키면 더 맛있지 않아요?
응.
갖다 놓고.
갖다 놓고
근데 꼬리나 이런 거는 따면 안 될 것 같아.
아이씨,
안 돼. 언니 그거는 버려.
응?
결국은 못 먹네. <laughs> 짜증나.
이건 상품 그대로 보내야 돼요.
맞아.
원래.
아유, 술안주로 좋네요. 응?
아니, 술도 안 먹고 술안주 좋다 그러면 어떡해.
아우, 맛있다.
뭔가 맥주 한 잔 드시라니까요?
아유, 잘 깔고 왔어요. 어머, 이거 봐. 이거 몇 개를 먹는지 몰라. 배부르게 먹고 와서. 아우.